안녕하세요. 대신증권 유쾌한 유과장입니다. 예, 오늘 유쾌하지 못하네요. 증시가 <laughs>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이거예요. 지금 보니까 미국 금리 인하만 보고 달려왔던 증시가 뒤돌아보니까 미중 무역 분쟁, 한일 무역 분쟁 이런 것 때문에 경기 불황, 기업 실적 악화 이런 거를 못 본 거죠. 예. 한국 증시 기업 실적에 비해서는 지금도 비싸요. 고점이네요. 환율. 예전에 보통 위기시마다 환율이 급등했었는데 지금도 급등하고 있어요. 원달러 환율 1200원대. 예. 그럼 주가는 얼마까지 빠진다는 건가요? 예. 현재의 실적만 봤을 때는 종합주가지수는 1850까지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럴 때 뭐 사란 말인가? 이거 한번 보세요. 맞아요. 좀 경기 불안하고 주가가 안 좋을 때는 안전자산, 보통 금이나 달러, 이런 안전자산의 비중 확대 전략을 권고드리고 있어요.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좀 더 주가 올라서 봤으면 좋겠어요. 예, 안녕히 계세요.